이공이일 영파여고 이 학기 중간고사 일 번 문제입니다. 그림 가와나는 동물세포와 식물세포의 구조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고, 자, 우리가 순서를 잡아야겠죠? 자, 그림 봤더니 가는요 좀 둥글둥글한 좀 부정형이고요. 나는 정확한 형태가 있습니다. 됐죠? 그 다음에 가는 세포벽이 없는데 나는 세포벽이 있죠? 그걸로 확실하게 잡을 수 있죠? 물론 더 체크할 거 엽록체나 액포도 보면 되겠죠? 엽록체나 액포. 여기 엽록체 보이고요. 엽록체. 어, 요건 미토콘드리아고 A는. 미토콘드리아는 동식물 다 있고요. 그죠? 엽록체는 식물한테만. 그죠? 요 큰 거, 동그라미 큰 거 이거. 요거 액포, 액체 주머니. 그죠? 됐죠? 즉, 이쪽에 세포벽, 그죠? 이 세포벽들, 엽록체, 액포 다 있네. 그럼 나가 당연히 식물세포. 가는 동물세포겠네요. 이렇게. 확인됐죠? 자, 그 다음 에이, B는 리보솜, 미토콘드리아 중에 하나이다. 자, 우리 표현할 때 리보솜은 막이 없지? 그래서 보통 점으로 찍죠. 점으로. 어, B가 그럼 당연히 뭐겠네? 어, 리보솜이겠네. 그죠? 미토콘드리아는요, 이중막, 이중막. 됐죠? 그림 보이지? 그럼 선생님이 단순하게 그릴 때 핫도그 어, 케첩 바른 것처럼 여기다가 딱 꽂으면, 딱 꽂으면, 그죠? 꼬챙이 하나 딱 있다고 치면 핫도그에 케첩 바른 것 같잖아. 그죠? 어, 그런 느낌. 그런 느낌, 그죠? 그게 미토콘드리아. 되겠죠? 그럼 끝났습니다. 자, 할게요. 자, 기역번에 B는 지질합성한다. 자, 리보솜은요, 단백질 합성하죠. 단백질. 지질합성은요, 매끈면 소포체. 매끈면 소포체. 그죠? 그림에 리보솜이 붙어있는 이 소포체가, 그죠? 이게 거친면 소포체죠? 여기 안 보이는데 요거는 똑같은 그림이고 점 같은 게 안 보이면 그게 매끈면 소포체. 매끈면 소포체가 지질합성합니다. 됐죠? 자, 기역번 틀렸네요. 자, 니은번에 나에는 세포막이 없다. 세포막은 동물이든 식물이든 생명, 생명체라고 하면 모든 세포에 다 있습니다. 됐죠? 동물이든 식물이든 생명체라고 한다면 막은 다 있어요. 막은 다 있어요. 됐죠? 무조건 틀린 거야. 무조건 틀린 거야. 자, 디귿번에 가와 A는, 자, 가는 동물세포. 됐죠? A는 미토콘드리아. 됐지? 여기에 유전물질과 리보솜이 다 있냐고? 자, 유전물질 말한 거는 디엔에이, 물론 알엔에이도 가능하고요. 됐죠? 그러면 리보솜 둘 다 있냐고? 당연히 동물세포, 세포에 뭐 볼 필요 없이 디엔에이, 알엔에이, 리보솜 다 있겠죠. 그죠? 됐죠? 요 핵안에 있겠죠. 그죠? 디엔에이, 알엔에이, 리보솜 여기 밭에 붙어, 붙어 있잖아. 검정점 같은 거, 그죠? 있고요. 됐죠? 자, 그 다음에 우리 조심할 거. 여기 미토콘드리아나 여기 있는 엽록체나 둘 다 우리 그 생물의 진화 이론 할 때요. 원래 얘들은요, 간단한 하나의 원핵 세포였지. 그러다가 그러다가 세포 안으로 들어오면서 그 세포가 이제 진핵 세포가 된 거였지. 그죠? 될까요? 기억날까요? 그래서 하나의 어, 일종의 생명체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면 돼. 그럼 얘들도 다, 얘들도 다, 미토콘드리아 둘 다 어, 디엔에이, 알엔에이, 리보솜 다 있습니다. 생명체라고 하면 리보솜은 다 있잖아. 왜? 리보솜이 단백질 합성하는데 단백질의 주성분은 효소, 효소의 주성분은 거꾸로 효소의 주성분은 단백질이잖아. 그죠? 생명체라고 하면 효소는 다 있잖아. 그러면 리보솜은 다 있어야죠. 그죠? 될까? 지금 맞는 말인 거죠. 괜찮죠? 자, 쉬운 문제 같지만 그래도 내용이 좀 어, 깊이 있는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. 되겠죠? 자, 어쨌거나 이공이일 영파여고 이 학기 중간고사 일 번 문제의 정답은 디귿만 맞습니다.